저한테 딸이 생겼어요. 최초 공개하도록 할게요. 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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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옐언니입니다. 아하. 여러분, 저한테 딸이 생겼어요. 저희 딸 이름은 예쁜이고요.
너무 귀엽고 아주 애교도 많고 애가 밥도 잘 먹고 똥도 잘 싸고.
옐언니의 딸 예쁜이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엘리딩 애들한테 인사 좀 해줄까? 안녕하세요, 저는 예쁜입니다. 아하. 제 딸 예쁜입니다. 동글동글하고 핑크빛. 너무 귀엽지 않나요? 본격적으로 제가 이제 이 딸을 키우는 모습을 보여드릴 건데요. 사실은 제가 아기를 키워본 적이 없어요. <laughs> 그래서 저를 키워보신 저희 부모님들께 조언을 받으면서 한번 키워보려고 합니다. 이게 언뜻 보면 그냥 다마고치 같아. 근데 얘는 다르다고. 직접 만질 수 있는 말랑쁘니입니다. 옆모습을 보면 여기 구멍이 있어요. 이렇게 손가락을 넣으면 아, 우리 말랑이 말랑이! 오! 만져줘! 여기 안에가 말캉말캉한 게 들어있어가지고 진짜 내가 얘를 만지는 기분이 든다니까? 일단은 밥을 사러 마켓으로 가서 한번 우리 쁘니가 먹을 음식부터 사도록 합시다. 아, 여기에서 이제 뭘 사면 좋을까? 한번 제가 엄마한테 전화해서 <laughs> 우리 쁘니가 뭘 먹으면 좋을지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의 조언이 필요해. 여보세요? 뭐해?
누워있는데?
<laughs> 엄마, 내가 딸이 생겼어.
어,
<laughs> 뭘 먹으면 좋을지 고민돼서 전화했거든? 주먹밥이랑 호빵이랑 팝콘이랑 치킨이랑 슈크림이 있는데 뭘 먹으면 좋을까?
주먹밥.
알겠어?
몇 살인데?
이제 갓 태어났는데?
그 주먹밥을 먹이면 되니?
주먹밥을 먹으면 더 빨리 크지 않을까?
그러도록 해라.
알겠어?
어.
정말 쿨한 my mom. <laughs> 주먹밥을 먹이도록 하겠습니다. 됐죠? 이제 주먹밥을 사와서 요리를 해볼 거예요. 빨간색이랑 파란색 구슬로 cooking time! Cooking time! 스까! 스까 스까! 쁘니 주먹밥 완성! 쁘니야, 주먹밥 먹자! 귀여워! 먹을 때마다 쁘니, 쁘니. 기분이가 좋나봐요. 아, 그러면 또 이제 또 쓰다듬어 줘야지. 이렇게 기분 좋은 쁘니를 또 가만둘 수가 없지. 이렇게 외출할 수 있는 곳이 이렇게 세 곳이 있는데 쁘니 파크에 한번 놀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쁘니 점프! 예! 여기에서는 이제 게임을 할 수 있는데 예쁜이가 태어난 기념으로 한번 점을 한번 보도록 합시다. 예쁜이 신년 운세 봐주세요. 말랑쁘니를 많이 돌봐주면 좋은 일이 생길 수도.
<laughs> 너무 당연한 말씀이시지 않나. 오케이. 쁘니를 어떻게 놀아주면 좋을지 아빠한테 전화해서 한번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여보세요?
응, 응,
아빠. 아빠, 나에게 딸이 생겼어.
정말?
<laughs>
어, 사진 찍어서 올려.
알았어. 그래서 놀아주려고 하는데 뭐하고 놀아주면 좋을지 궁금해서 아빠한테 전화했거든?
강아지야? 고양이?
아니.
아니요, 똥인데요?
떡을 만들면 좋을까? 항아리 놀이하는 게 좋을까? 아니면 점프 점프를 할까?
점프, 점프.
점프 점프? 알았어. 자, 그럼 아빠의 조언대로 점프 점프를 한번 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점프 점프! 자, 이거는 여기다 손을 넣어서 이렇게 쫙 눌러서 오른쪽으로 당기면 뛰어! 오! 이렇게 해서 왼쪽으로 뛰어! 오케이. 구름으로 뛰어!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오! Yes! 오! 이렇게 하면은 200원을 주나봐요. 맛있는 거 사고 배불리 먹고 또 놀고 자고 싸고 이러면 되는 거야. 우리 말랑쁘니는 이게 시간이 지나면은 성장을 해요. 6시간이 지나면 이제 키즈쁘니로 성장을 하는데 한번 6시간 후로 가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붕!
예쁜이가 벌써 키즈쁘니로 성장을 했는데요. 보여드릴게요. 야! 어머, 얘 왜 이래? <laughs> 왜 이렇게 흘러 넘치고 있죠? <laughs> 다시 활기찬 쁘니로. 와우! 축 처진 거 보이시죠? 아, 왜 이렇게 딱해?
미안해. 내가 관심을 많이 못 줘서 우리 푸니가 이렇게 시무룩해졌어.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지 할머니한테 조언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해줬어, 컬러링.
예린아.
할머니 뭐해?
어? 그냥 있어.
아, 그래? 할머니, 나에게 딸이 생겼어.
응. 뭐가 생겨?
딸!
무슨 딸? 강아지?
아니, 귀여운 딸. <laughs> 근데 애가 너무 축 처졌어.
<laughs>
지금 방이 더러운데 막 먼지 쌓였거든?
치워야지 어떻게.
아, 치워?
응.
알았어, 치우고 올게.
응, 그래. 응. <laughs>
아, 방이 더러워지면 치우면 되는군요. <laughs> 여기 이렇게 가운데에 들어가면은 청소를 할 수가 있어요. 우리 예쁜이 청소하자! 네가 어질른 거니까 네가 치워야지. 어구. 어머, 얘 씻고 싶다네? 그러면 당장 씻겨줘야지.
깨끗하게 씻어줘요. 남은 먼지 한 돌 없이 깨끗하게 씻어.
아, 깨끗해졌어! 엄마가 만져줄게. 아구, 기분 좋아. 그러면 다시 마켓으로 가서 밥을 먹이도록 합시다. 도착. 여보세요? 엄마. 어린이가 됐으니까 기념으로 뭘 먹이면 또 좋을까?
용돈 내줘.
그러면 엄마 골라봐. 애플파이랑 감자조림이랑 스파게티랑 초밥이랑 푸딩이 있어.
초밥? 초밥 하나 사고 치킨도 하나 살게요. 다시 스카! 와! 싹다버려! 이렇게 손가락으로 뚝딱뚝딱 하면은 초밥이 완성되고 치킨이 완성되는 그런 마법의 손가락 룰루랄라 먹어라. 오! 오! 우리 애기 치킨도 먹을까요? 어우, 어우, 야무지게 먹네. 어머, 여러분, 뼈 남긴 거 봐. 와, 얘는 천재가 틀림없어. 쁘니한테 모자가 하나 있는데 이 쁘니 재료를 조합해가지고 모자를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떤 재료를 넣어서 만들지 한번 아빠한테 다시 조언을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빠!
응.
빨간색, 노란색, 파란색 중에 색깔 두 개만 골라봐봐.
노란색, 파란색.
확실하다면 소리 질러! 알겠어! 그래! 자, 노란색이랑 파란 색깔. 싹! 와! 너무 귀엽잖아! Oh my god. Oh, so cute! 우리도 얘한테 산타 모자를 직접적으로 씌워주도록 합시다. 짜잔! 너무 귀엽죠? 약간 갖고 싶잖아요, 우리 <laughs> 말랑쁘니? <laughs> 크리스마스 선물로 우리 이제 부모님한테 한번 이렇게 꼭꼭 찔러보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방법일 수도 있고. <laughs> 뭐라요? 이제 이 키즈쁘니에서 24시간이 지나면은 어른쁘니로 또 성장을 하게 돼요.
시간을 거스르는 자!
봉! 와우! 어른쁘니로 진화를 했습니다. 근데 얘가 또 그새 집을 또 어질러 놨네. <laughs> 방을 치워라! 방을 치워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엄청난 크기의 똥이 생겼어요. 어른인데 아직도 응가를 가리지 못합니다. 할머니!
어.
그 딸내미가 말이야, 어른이가 됐는디 똥을 지 얼굴만한 거 쌌어.
<laughs> 아, 더러워. 아우.
할머니도 내 똥 치워줬지.
그럼.
더러웠어?
아, 똥은 안 더러워.
아, 그래?
더러우면 어떻게 손녀딸을 기르고 자식을 기르겠니? 치워야지 어떡할 것이오?
알았어, 내가 치울게.
어, 그래.
야! 아우, 깨끗해. 한번 우리 어른쁘니도 이제 머리에 장식 하나 좀 있어줘야지. 우리 엄마 이런 사람이야. 약간 이러면서 자랑을 할 수 있겠죠?
목도리, 날개, 튜브, 왕관.
뭐 사주지? 엄마한테 전화해서 물어볼까요?
왜?
우리 딸내미 옷을 사줄라 하는데
응. 몇 살인데?
이제 어른 됐어. <laughs>
큐브.
큐브? 이 추워 죽겠는데?
어때? 개성 있고 좋지?
아, 알겠어. <laughs> 우리 엄마 역시 개성파. 싹가! 오, 귀여워. 오, 너무 귀엽죠, 여러분? 너무 귀엽다. 아, 좋아. 그리고 이렇게 외출을 할 때 보면은 신기한 연못이 있어요. 근데 이 연못은 말이죠, 비밀번호가 있어야 된대. 케이스 있잖아. 여기 QR코드가 있는데 여기 들어가면 한 달에 한 번씩 그 비밀번호를 알려준대. 비밀번호 꼭 봐. 알았지? 그리고 키즈쁘니에서 어른쁘니로 진화를 할 때 어떤 재료를 선택하는지에 따라서 이렇게 외관이 다 다르거든요? 진짜 이게 아주 무궁무진하게 쁘니를 키울 수가 있답니다. 저는 이 척척박사 말랑이를 한번 재료로 썼더니 똘똘하고 귀여운 아이가 나왔어요. 여러분들은 어떤 쁘니가 나올지 궁금한데 댓글로 좀 자랑 좀 해줘. 알겠지? 그럼 여기서 문제 도동탁. 이 장난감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1번 말랑뽀니, 2번 말랑뿌니, 3번 말랑쁘니, 4번 말캉쁘니. 화면을 멈추고 댓글로 정답을 맞춰주세요. 정답을 다 맞추신 분들에게는 댓글 고정을 해드린다고. 네, 여러분, 예쁜이의 성장 스토리를 한번 다 보셨는데요. 일반 다마고치와는 다르게 옆에 이렇게 손가락을 넣어서 귀여운 이 캐릭터를 직접 만질 수 있다는 게 진짜 엄청난 발상이랄까? 여러분들 진짜 만지고 싶잖아요? 여기 손가락을 넣으면 도대체 어떤 느낌이 나는지 너무 궁금하죠? 만지면서 키울 수 있어서 약간 좀 더 애착이 가고 뭔가 얘한테 더 정이 가는, 잘 돌봐줘야겠다 이런 느낌이 확실히 듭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린다. 안녕! 울면 안 돼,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는 우는 아이에게 말랑쁘니 안 준다고요. 예!